안녕하세요. 제가 또 왔는데요. 제가 오늘은 클럽에서 있었던 일들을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술 좋아하고 노는 거 좋아해요. 클럽도 되게 유해. 근데 내가 먼저 가자고는 안 해. 내가 먼저 가자고는 하는데 친구들이 가자 그러면 무조건 가. 이 얘기는 진짜 제일 최신 얘기인데 한 두 달 전인가? 근데 저희는 노는 스타일이 막 진짜 이러고 그냥 이렇게 그냥 오로지 그냥 음악을 즐기고 자기 자신한테 자아도취하면서 이러고 놀아요. 그냥 항상 친구랑 가가지고 이렇게 놀고 있었어. 바로 옆에 여자 두 분이 있었단 말이에요. 갑자기 저희한테 말을 걸어요, 여자분들이. 근데 원래 클럽이나 뭐 술집 화장실 이런 데는 뭐 여자 같은 여자들끼리 말 많이 걸잖아요. 언니 립 뭐 써요? 언니 향수 뭐 써요? 막 이러면서 막 아, 인스타 뭐 팔아요? 이러고 그냥 small talking 이런 거 뭐 자주 하잖아요. 그래서 어, 여자들이 그냥 우리 노는 거 재밌어 보이니까 그냥 말 거나 보다 이랬는데 그 분들이 진짜 심각하게 두 분 레즈세요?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<laughs> 저희 그렇게 보이냐? 저희 레즈 아니다. 저희 그냥 친구다. 남자 좋아한다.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아 그러시구나 이러고 그냥 간 거예요. 너무 당황스러운데 어이가 없는 거야. 웃긴데. 그때 진짜 그냥 술 마시면서 막 서로 사진 찍어주고 이러, 이러고 있었단 말이에요. 놀면서. 근데 여자들이 그렇게 진지하게 얘기를 하니까 너무 당황스러웠어. 제가 이제 스무 살 일월 일일이 되자마자 바로 술집에서 술을 먹고 택시를 타고 강남 클럽을 갔어요. 그때 일대장 클럽이 뭐였냐면 강남 메이드라고 있었어요. 강남 클럽은 뭐 입밴, 입밴 기준이 좀 심하다고 했었는데 그 친구들 네 명이서 갔었는데 네 명 중에 한 명이 입밴을 먹은 거야. 우리는 난 아니야. 난 아니고 막 스무 살 됐으니까 막 구두에다가 원피스 막 딱 달라붙는 원피스 이런 거 입고 갔었단 말이에요. 이제 입밴 먹은 친구만 이제 약간 청바지에 니트 그냥 단정하게 캐주얼하게 입고 가가지고 그냥 복장이 안 맞는다 약간 이렇게 이래서 클럽을 안 갈, 안 들어갈라 그랬어. 그 친구가 아, 좀 약간 많이 자존심이 상해가지고 그냥 자기 택시 타고 간다고 이러고 집에 가고 저희끼리 그래서 세 명이서 클럽을 들어갔어요. 들어가자마자 우리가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으면은 이 양쪽에 테이블이 이렇게 다다다다다다 있어. 야 클럽 개지린다 이러면서 막 우리는 막 신나게 이렇게 앞으로 가고 있어. 그 테이블 위에서 위에서 이렇게 손이 막 이렇게 막 내려와. 이렇게 <laughs> 양쪽에서 이렇게 손이 이렇게 막 내려와. 우리를 그래서 막 이렇게 잡아 끌어 위에서 계속 무 뽑히듯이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잡, 잡히는 거야. 우리는 양쪽에서. 아 올라가면은 그냥 올라가는 대로, 뭐 내려오면 그냥 내려온 대로, 올라가는 대로 이렇게 막 끌려다녀. 술 막 주는 대로 그냥 막 받아 먹고 공짜 샴페인인데 이거를 거절할 이유가 있겠냐고. 그 취했지. 그런 거 엄청 취했지. 애들이랑 같이 있다가 이렇게 흩어져 버린 거예요. 다 따로. 제가 이제 클럽 고인물들한테 이제 잡힌 거죠. 뭐하냐, 친구들 어딨냐, 그러니까 아, 친구들이랑 놀다가 친구들이랑 헤어졌다 이러니까 친구들 놀고 있겠지 이러면서 잠깐 여기 앞에 편의점이나 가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오 편의점? 오 해가지고 그 사람을 따라왔어요. 그때 심지어 제가 너무 격하게 놀고 막 사람들한테 발도 발, 밟히고 이래가지고 구두 굽이 하나가 나간 거예요. 그래서 구두가 이렇게 이, 이, 이 이렇게 걷는 거야. 근데 이제 술도 먹고 술도 취했으니까 이제 다리가 이렇게 <laughs> 이지랄하고 그 사람을 따라갔어. 근데 그 사람은 내가 구두굽이 나간 걸 모르고 그냥 아 취했네? 약간 이런 식으로 <laughs> 생각을 하고 이제 그 사람이 저를 이렇게 부축해줬어요. 끌려가다시피 이렇게 올라갔어. 이제 나갔는데 그 사이에 가드가 제 그 입장 팔찌를 끄는 거예요. 입구에 나오자마자 가드가 이렇게 탁 끊어버린 거야. 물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들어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갔어요. 근데 이제 입장 팔찌가 없으면은 당연히 못 들어가잖아, 클럽을. 내 핸드폰이랑 내 짐들을 다 라카에다가 친구들이랑 같이 맡겨놨단 말이야. 그래서 저 안에 라카에 있다. 나 그리고 핸드폰도 없어가지고 친구들한테 연락도 못한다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. 안 취한 사람들은 바로바로 내보내게 돼 있어요. 술 많이, 술 많이 드신 거 아니에요? 진짜 너무 짜증나는 거야. 그래서 구두굽 나갔다 그랬잖아. 이러, 이러고 얘기한 거야. 저 안 취했다고요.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누가 봐도 취한 사람이잖아요. 앞에서 진짜 짜증나는데 억울한 거예요. 그래서 울었어, 그냥 앉아가지고. <laughs> 나 어떡해. <laughs> 클럽 엠디분이 와가지고 자기 핸드폰 빌려줘서 도와줬거든요. 그래서 제 첫 클럽은 그렇게 되게 안 좋은 기억으로 남았어요. 아, 친구들이랑 아 진짜 다시는 클럽 안 갈, 안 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한 달 뒤에 다른 친구랑 클럽을 갔어요. 양주를 이만한 걸 주는 거야, 서비스로. 그 양주를 이 한 병을 친구랑 저랑 다 마신 거예요. 제가 또 엄청 취합니다. 클럽에서 취하면 앞 깜깜하고 막 불빛도 막 레이저가 이렇게 막 이래가지고 진짜 앞이 안 보이거든요. 제 바로 옆에 어떤 남자가 있었어요. 그 남자한테 키스할래요? <laughs> 그 남자가 또 오케이를 한 거야. 그 남자가 막 키스를 막 이렇게 했어. 친구가 저 몰래 사진을 찍은 거예요. 키스하고 또 쿨하게 서로 자리로 가서 놀, 놀았어, 그냥 따로. 자고 일어나자마자 뭔가 느낌이 쎄한 거야. 친구가 제가 그 남자랑 키스하고 있는 사진을 보낸 거예요, 저한테. 사진 보자마자 진짜 소리를 개질렀어요, 그냥. 그 남자가 너무 못생긴 거야. 나 진짜 사람 얼굴 보고 충격 잘 안 먹거든요? 진짜 너무 충격 먹었어. 그 일이 있고 나서 또 한 달 뒤에 클럽을 갔어요. <laughs> 막 이러고 놀았어. 어떤 남자가 이제 말을 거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몇 명이서 왔어요? 어, 몇 살이에요? 어, 같이 놀아요! 이러면서 막 둘이 막 이렇게 막 춤을 이렇게 막 췄어. <laughs> 꼴에 클럽 세 번 갔다고 이제 아는 노래가 나온 거야. 그래서 내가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춤을 추다가 그 남자 코를 이렇게 주먹으로 이렇게 팍 때린 거야. 그래서 어? 괜찮아? 딱 맞자마자 남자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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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코! 막 이러는 거야. 진짜 너무 아파하는 거예요. 근데 어, 나 그 정도로 때린 건 아닌데? 이런 생각이 들었어. 코를 이렇게 자세히 봤어. 근데 보니까 코를 수술했던 사람이었던 거야. <laughs> 와, 나 진짜 얘한테 고소당하겠다. 와, 나 진짜 어떡하냐. 이렇게 걱정을 하고 있었어요. 코 수술한 지 이 주밖에 안 됐대요.
진짜 미안하다고. 나 근데 미안해. 나 진짜 돈이 없어. 나 돈 없어가지고 진짜 고소해도 나 해줄 게 없어. 아, 진짜 미안해. 진짜 미안해. 아, 그 사람이 진짜 <laughs> 엄청 빡쳐있는데 내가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실수로 그런 거잖아. 진짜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집에 데려다 줄게. 이러고. <laughs> 어, 막 내 친구들은 클럽 디제이들이랑 막 썸 타고 막 연락하고 이러던데 나는 뭐 나이도 먹고 이래가지고 친- 이제는 친구들이 가자 그러면은 그냥 안 간다 그래. 얘들아, 나 요즘 화장 괜찮지? 눈썹 문신하니까 뭐 맨날 짝짝이로 그리고 이랬는데 이제는 화장이 깔끔해 보여. 눈썹 문신 하니까 진짜 개편하다. 오늘도 여러분 그래서 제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.